지난 육 일 러시아 국방부는 수호이 삼십사가 우크라이나 군사시설을 파괴하다라는 동영상을 공개했습니다. 우크라이나 국경지대 근처의 공군기지에서 수호이 삼십사 전투 폭격기가 이륙한 뒤 정밀 유도 무기를 발사하고 복귀하는 모습을 자랑스럽게 보여준 것입니다. 동영상 속 수호이 삼십사 꼬리 날개에 이십사라는 숫자가 붉은색으로 그려졌는데 이 부분이 흐리게 처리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영상 속에서 잠깐 기체의 번호가 명확히 드러나 이십사라는 숫자가 뚜렷하게 보였습니다. 그런데 충격적인 것은 이십사가 그려진 이 전투기는 하루 전 우크라이나 군에 의해 격추된 전투기였다는 것입니다. 우크라이나 총참모부가 오일 수호이 삼십사 두 대를 포함한 모두 열 대의 러시아 공군기를 떨어뜨렸다고 밝히며 관련 사진을 공개했습니다. 우크라이나가 공개한 사진 속에 수호이 삼십사의 잔해 가운데 붉은색 이십사가 선명하게 보이는 꼬리 날개가 있었습니다. 국내 한 전문가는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의 여론전에 밀려 최근 전투사진과 동영상을 올리기 시작했는데 이 과정에서 실수한 듯하다라고 분석했습니다. 최근 러시아 출신으로 귀화한 일리아 벨랴코프는 러시아 방송에서는 전쟁이라고 하지 않고 우크라이나 민간인이 포격을 당한 것은 다 페이크, 가짜뉴스이고 영상은 다 딥페이크라고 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러시아는 우크라이나나 서방에서 보내는 것이 다 가짜뉴스라고 했지만 자신들이 가짜뉴스를 만들다가 이번에 발각된 것입니다. 이번에 전세계 군사 전문가들이 가장 의아한 건 러시아의 공군력입니다. 러시아의 공군은 미 공군과 미 해군 항공대에 버금가는 강한 항공전력을 보유하고 있다고 알려졌는데 문제는 알 수 없는 이유로 이 전력을 제대로 쓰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개전초 러시아는 순항미사일과 탄도미사일로 주요 방공망, 활주로 등을 공격하는 등 예상된 패턴대로 했습니다. 그런데 이후 본격적으로 들어올 것이라 예상되었던 러시아 전투기는 불과 칠십오 대 정도만 들어와 우크라이나 제공권을 장악하지 못했습니다. 이 때문에 미국 전쟁연구소는 지난 삼 일 자체 분석 보고서에 러시아의 제공권 장악 실패는 매우 놀라운 일이다 라며 우리는 여기에 대해 지금 어떤 설명도 제공할 수 없다며 의아함을 나타냈습니다. 여기서 몇 가지 가능성이 제기되었는데 가장 먼저 러시아 공군이 운영하는 정밀 유도 무기가 부족하다는 것이었습니다. 영국의 싱크탱크인 왕립국방안전보장연구소는 앞서 러시아는 시리아 내전에서 정부군을 지원할 때도 수호이 삼십사만 정밀 유도 무기를 사용하고 다른 전투기들은 무유도 폭탄과 로켓을 사용했다라고 지적했습니다. 특히 러시아가 지상 목표물을 감시 추적하는 표적 식별 장비도 부족해 공중 지원이 어려운 상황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이 때문에 러시아군은 주요 공습 타깃에 표시를 해뒀는데 우크라이나 국민들이 이를 흙으로 덮거나 지워 효과적인 공습이 어려웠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한 최근 충격적인 사진이 공개되었는데 러시아 군인들이 미제 상업용 지피에스를 달고 전쟁 중인 모습이 담긴 장면이었습니다. 이렇게 러시아군이 미국 지피에스를 달고 전쟁한 이유를 자국 군용 지피에스를 믿을 수 없어라고 보는 이들도 있었습니다.
아니면 이번에 어나니머스 해킹당해서 지피에스가 먹통이 돼서 그렇다는 주장도 나왔습니다. 이러한 장비의 부실로 인해서 러시아가 첨단 기술을 통해서 피해를 줄이고 정밀하게 할 수 있는 전쟁을 하지 못하고 가장 희생자가 많고 소모가 많은 재래식 전쟁을 하고 있다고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지금 그동안 세계 최강이라는 러시아 군대에 대한 유럽 각국의 평가가 바뀌고 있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군은 자신들의 최대 강점을 살려 러시아군에 일격을 가하고 있습니다. 오랜 전통의 저격수 강국이라 불리는 우크라이나가 군을 지휘하는 러시아 장군들을 먼저 제거하는 것입니다. 지난 칠 일 영국 비비씨에서는 하르키우 인근에서 발생한 전투 중 러시아 사십일 군 수석 부사령관 육군 소장 비탈리 게라시모프가 사망했다고 밝혔습니다. 비비씨 보도에 따르면 우크라이나 국방부는 트위터를 통해 그들이 게라시모프의 사진을 공개하며 사진 하단부에 붉은색 우크라이나어로 제거라고 적었습니다. 우크라이나 정부당국도 게라시모프는 제이 차 체첸 전쟁과 러시아군의 시리아 군사작전에 참여했고 크림반도 강제합병의 성과로 훈장을 받았다고 전했습니다. 이번 전쟁에서 러시아군 장성급 인사 전사 소식은 이번이 두 번째로 앞서 러시아군 중앙군구 제사십일 연합군 부사령관인 안드레이 수호베츠키 소장이 지난 이일 우크라이나군 저격수의 조준 사격을 받고 전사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사망한 비탈리 게라시모프의 아버지가 러시아 최고의 현역 장성인 발레리 게라시모프로 알려졌는데 최근 발레리 게라시모프가 해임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서방의 군 정보기관은 발레리 게라시모프가 푸틴 대통령에게 우크라이나 침공은 간단한 일이 아닐 수 있다며 그만하자고 했다가 경질당했다고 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투스타인 아들이 전장에서 죽자 그의 분노는 엄청날 것이라며 한 네티즌은 만약 쿠데타가 일어난다면 반대한 전쟁에서 아들을 잃은 그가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러시아 정군이 쉽게 우크라이나 저격수에 의해 당하는 이유가 있다고 했는데 러시아군이 우크라이나에서 쓰리, 포지 통신망을 파괴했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러시아군의 암호화 통신 장비가 쓰리, 포지를 이용하는데 이를 날려버렸기에 평문으로 통신하다가 우크라이나군에게 감청을 당하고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우크라이나 국방부는 러시아 침공을 앞둔 지난 일월 말 삼십여 초 분량의 저격수 훈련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우크라이나는 사상 최고의 저격수로 꼽히는 루드밀라 파블리첸코를 배출한 나라로 그는 이 차 세계대전에 불과 십 개월 동안 독일군 삼백구 명을 제거해 놀라움을 주었습니다. 그는 죽음의 숙녀라는 별명을 얻었고 이후 저격수 양성교육에 힘을 써왔다고 했습니다. 이 때문에 지금도 우크라이나는 가장 강력한 여성 저격수들을 보유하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에 우크라이나는 자체적으로 최대 일 점 이 킬로미터 떨어진 표적을 정확히 맞출 수 있는 최신 저격총을 개발하게 됐습니다. 러시아군이 만약 시가전에 돌입하면 우크라이나 저격수들이 강력하게 저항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시다시피 러시아군의 지금 가장 큰 문제는 개전 초부터 나온 보급 문제입니다.
서방 정보당국은 우크라이나에 진입한 일부 러시아 군인들에게 유효기간이 이천이 년인 전투식량이 보급되었다고 했습니다. 애당초 러시아의 보급체계는 철도를 중심으로 구성되었기에 철도에서 조금만 떨어지면 제대로 된 보급을 하기가 힘들어진다고 했습니다. 이 때문에 우크라이나군은 자국 내 철도를 가장 먼저 폭파시켰습니다. 러시아군은 철도가 막히면 부족한 수송 트럭을 이용해야 하는데 이 또한 전쟁에 바로 필요한 탄약을 우선시하고 유류와 식량은 등한시에 보급이 제때 되지 못했다고 했습니다. 또한 뒤늦게 기름을 나르는 러시아군 트럭들을 우크라이나군은 집중해서 볼 때마다 파괴시켰습니다. 지난 팔 일 에스엔에스에 우크라이나군에게 십여 대 유저 트럭이 파괴되는 영상이 올라왔습니다. 또한 우크라이나군 포병대가 칠 일 키예프 인근에서 러시아군의 보급 호송대를 잡은 사진도 공개되었습니다. 이 사진에서 적어도 여섯 대의 러시아 트럭이 확인되었는데 더 많은 트럭을 파괴시켰을 것으로 보았습니다. 우크라이나는 러시아의 최대 약점을 집중 공략했고 이는 절대 열세의 전력에도 지금까지 버틸 수 있는 힘이었습니다. 지금 상황을 두고 러시아는 전장에서도 제대로 보급이 되지 않지만 러시아 자국 내에서도 전세계 보급이 끊겼다고 했습니다. 러시아 내 서방의 대표적인 아이티 기업들이 손절하고 나온다면 러시아의 은행, 통신, 운송이 다 끊기면서 러시아는 석기시대로 돌아갈 것이라고 분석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일본의 유니클로가 전혀 다른 태도를 보이고 있어 화제가 되었습니다. 유니클로는 러시아인들도 옷 입을 권리가 있다며 러시아 사업을 이어갈 것이라고 했는데 이를 두고 주일 우크라이나 대사는 유니클로는 살아남기 위한 우크라이나인들의 기본적인 욕구보다 바지와 티셔츠를 갖춰 입을 러시아인의 욕구를 우선시했다라고 비판했습니다. 이에 한국에서도 인도적인 차원에서 우리도 배고픔에 굶주린 러시아군에 보급해주자며 한 네티즌이 이 상품을 추천했습니다. 핵불닭 볶음면. 이상 쓸모왕이었습니다.